우리 회사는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육을 위해 아주 중요한 제품인 신발과 양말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우리 제품은 수십 년간 축적된 트렌디한 디자인과 실용성 있는 고품질 제품을 생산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한국 내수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하였고, 중국 상인들을 통해서 중국 시장에도 진출하였으나 앞으로는 중국 및 베트남 등 동남아 시장에서 저희와 같이 제휴할 수 있는 훌륭한 파트너를 만나길 원합니다.